네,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강원도 홍천 철원하천 양구인제 출신의 황영철 의원입니다. 문체부 장관님, 누림기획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예.
예, 어떤 회사죠?
문체부, 제가 의원님 기억이 지금 하도 많은 대행사가 있어서 그 어느 행사, 예, 네.
네, 네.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세요. 장시호 씨의 한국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 국고보조금 지원 사업과 관련돼서 지원받아서 직접 이 사업을 집행한 차명회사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이 차명회사 누림기획에 대해서도 국고보조금에 대한 집행 실태 조사됐습니까?
예, 지금 저희가 한국동계스포츠 영재센터에 그 보조금을 지급한 것이 6억여 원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정산을 했는데, 정부에서 받은 돈 6억 원은 용처가 분명하게 밝혀졌지만 지금 자부담으로 되어 있는 그 민간 기업에서 받은 부분이 이 개인 회사로 유출된 이것이 지금 정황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것이 횡령 부분인지 아니면 국고에서 보조금 받은 것을 유용한 것인지를 가린 후에 후자라고 한다면 환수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각종 자료들을 활용해서 등기부 등본 등을 포함해서 활용한 바로는 5,800만 원 누림기획에서 빼돌린 게 분명해요.
네.
예? 근데 이게 2015년 예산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적어도 2015년도에 이렇게 그 횡령한 사실이 확인되는 거라면 2016년도 예산 집행 과정에서도 같은 상황이 발생됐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의원님, 제가 제 설명이 불충분했었나 봅니다.
네.
그 국고가 보조금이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유용한 게 없는데 민간 기업으로부터 받은 돈에서는 이 돈이 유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매칭 사업이기 때문에요. 예? 자부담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부담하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그 자부담 부분입니다.
자부담을 하지 않았다는 건 결국 자부담 부분을 횡령했다고 보는 거예요.
예, 민간 기업이 준 돈으로 자부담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명확하게 살펴서 진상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드시 요거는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이번 국정조사에서 또 하나 관심 깊게 짚어보고 싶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미르 K스포츠 재단의 출연금 어떻게 환수할 것이냐에 대해 대단히 관심이 많습니다.
네.
지금 두 재단에서 모금된 금액이 전체 얼마죠?
574억 원 규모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공익활동을 내세운 비영리 공익법인의 경우 국가나 지자체 재산을 귀속시키고 비슷한 공익사업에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이 환수 계획과 또 활용 계획에 대해서 지금 나름대로 준비하고 계시는 게 있으세요?
예, 지금 그 미르와 K스포츠 재단이 범죄 수익으로 최종적으로 판단된다면 그 부분은 관련 당국인 법무부와 검찰에서 이 조치 문제를 판단하셔야 하고, 범죄 수익까지는 아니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 부분은 저희가 법인을 해산하거나 취소하고 그 경우에는 유사한 목적의 재단으로 이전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국고에 환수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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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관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이번 최순실 농단에서 가장 피해가 되는, 파급되는 피해가 가장 큰 곳이 큰 사업이 동계올림픽입니다.
맞습니다.
이로 인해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동계올림픽 스폰서십 역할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엄청난 국가사업에 특정 몇몇 사람이 오염을 시켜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물론 그 문광부 예산 심의 과정 중에서도 최순실 사건과 관련돼서 조정되는 금액은 반드시 동계올림픽 사업에 포함시켜야 된다는 것과 또 아울러 저는 이 재단 동계올림픽과 연결된 사업으로 쓰일 수 있도록 고민해 봐야 되겠다, 이런 주문을 드리고 싶은데 장관님 생각 어떻습니까?
예, 그 법률적인 절차는 좀 강구해 봐야 되겠지만 애초에 이 기업들이 출연한 목적에 적합하게 사용될 수 있다면 더욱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존경하는 황영철 의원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이 동계 올림픽 지원 특위에서도 심도 있게 논의해 주신 것처럼 이번 평창올림픽에 이런 국민적 의혹이 제기돼서 평창올림픽 자체의 성패에 대한 우려를 낳게 되는 이 형국은 정말로 안타깝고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문체부로서도 하루 빨리 이런 의혹을 다 씻고 동계올림픽에 국민 여러분께서 신뢰를 보내주시고 전 국민이 마음을 모아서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특위에서 결의해 주신 대로 공공기관, 민간기업뿐만이 아니라 온 정부 부처가 평창올림픽, 패럴림픽의 성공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황영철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다음 도종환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청주 흥덕 도종환 의원입니다. 법무부 차관께 김기춘 비서실장, 우병우 수석의 직권남용에 대해 질의하겠습니다. 지난 11월 20일 공개된 최순실 공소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최순실의 민원 해결사에 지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최순실 씨는 박근혜 대통령하고 공모해서 안종범, 차은택, 김종, 송성각 등 하수인 등과 함께 문화를 시작으로 체육, 경제 각 분야를 농단해 왔습니다. 그런데 아직 수사망 바깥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기춘 전 비서실장입니다. 차은택을 김기춘 실장에게 소개해 준 사람은 최순실이었습니다. 김종 전 차관을 최순실에게 소개해 준 사람은 김기춘 실장이었습니다. 박근혜 게이트, 청와대발 국정농단의 핵심 인물이 김기춘 실장과 얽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김기춘 실장도 핵심 중에 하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2013년 9월 문화부 차관으로 임명된 김종은 취임 직후인 10월달 김기춘 전 실장을 만난 자리에서 정유라를 잘 돌봐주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김종 전 차관은 그 지시를 충실히 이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김기춘 전 실장은 최순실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법무부 차관님, 최순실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딸인 정유라를 잘 돌봐주라고 하는 것이 상식적으로 납득이 됩니까?
김종 전 차관이 그 김기춘 전 비서실장을 통해서 최순실을 알게 됐다고 언론에 그렇게 인터뷰를 해서 보도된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검찰에서 계속 수사 중에 있었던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최순실 소개로 김기춘을 만났던 차은택은 문화부 장관의 김종덕을, 교문수석의 외삼촌인 김상률을, 콘텐츠진흥원장의 송성각, 광고계 대부였던 송성각을 추천해서 그 자리에 앉혔습니다. 문화농단의 시작이었던 그 인사에 김기춘 전 실장이 깊숙이 개입한 것입니다. 철저히 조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김기춘 전 실장의 국정농단은 문화예술계 탄압으로도 나타났습니다. 김영한 전 민정수석 비망록에 따르면 2014년 8월 8일 홍성담 배제 노력 제재 조치 강구라는 김기춘 전 실장의 지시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블랙리스트가 출발을 합니다. 그 출발점이 청와대 김기춘 비서실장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는 문화예술계 이권 챙기고 국정농단하고 또 한쪽으로는 문화예술계 탄압하고 예술인들 길들이고 문화예술계 파괴시켜온 것입니다. 김기춘 전 실장의 직권남용에 대한 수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차관님, 김기춘 전 비서실장 조사하시겠습니까?
지금 오늘 기관 보고에도 김기춘 전 비서실장과 우병우 전 민정수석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었다는 사실을 기재했듯이 지금까지 수사를 진행해 왔습니다만 오늘 이제 특검이 임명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검하고 협의를 거쳐서 기록도 인계를 하고 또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덧붙여서 청와대 국정농단 또 다른 핵심에 우병우 수석이 있습니다. 최순실은 우병우 민정수석 장모와 골프를 통해서 친분을 다지면서 차은택을 도우라는 이야기를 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우병우 민정수석의 청와대 입성 및 승진에 이런 친분이 작용했다는 의혹입니다. 이 기대에 걸맞게 우병우 민정수석은 박근혜 게이트와 연루된 문화부 각종 사업에 개입을 합니다. 조윤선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얼마 전 보도된 K스포츠 클럽 관련 보도 보셨습니까?
네, 봤습니다.
최순실의 K스포츠 재단이 대한체육회 K스포츠 클럽 사업을 가져가기 위해서 청와대를 동원하고 외압을 가했다는 내용인데 사실관계 확인해 보셨습니까?
예, 저희가 사실관계를 확인한 결과 언론 보도에 의해서 보면 이 K스포츠 재단에서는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문체부 사업은 어느 한 재단에서 전국적인 사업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아니고 각 지자체하고 매칭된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재단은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지만
거기에 우병우 민정수석이 관여돼 있다는 것도 확인되었습니까? 보고 받으셨습니까?
저는 언론 보도와 검찰 수사 결과만 받고 우리 내부에서는 그런 사실을 아는 사실은 아니었습니다.
대한체육회 내부 문건 여기 있는데요. 대한체육회 내부 문건을 보면 우병우 청와대 민정수석이 문화부와 함께 최순실의 K스포츠 재단 사업 이권 챙기기에 개입하고 1분만 더 주세요. 대한체육회 외압을 행사했다는 것이 사실로 드러나 있습니다. 실태조사한 거 또 다시 하라고 하고 청와대에서 K스포츠 클럽 문제가 많다고 자료를 지속적으로 대한체육회에 요구하고 이런 내용들이 여기 날짜별로 쭉 나와 있습니다. 이 문건 아직 못 보셨습니까?
예, 그 문건 자체는 보지 못했습니다.
K스포츠 재단 노승일 부장이 문체부 직원을 대동해서 대한체육회를 방문했는데도 일이 잘 추진이 되지 않고 여의치 않자 대한체육회 측에서 신설법인으로 체육 관련 전문성이 부족한 이 K스포츠 재단이 참여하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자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본인들이 직접 조사를 하겠다고 하면서 압력을 넣기도 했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최순실 씨의 사업을 챙기기 위해서 문체부 산하 기관의 사업들에 무리하게 개입하고 간섭하고 이러고 있었습니다. 이게 오늘 보고서에는 빠져 있습니다.
아직 제대로 점검하지 않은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의원님, 저희 문체부에서는 거점 스포츠 클럽을 공모를 하면서 반드시 지자체와 함께 공모하도록 되어 있었고, 그런 점에서 이 한 지자체와 K스포츠 재단이 공모 사업에 신청을 했지만 아주 최하 점수를 받아서 탈락이 됐습니다.
예. 지금 그 우 전 민정수석 관련해서 이미 보도가 되었습니다만 11월 23일에 민정수석실 산하 특별감찰반을 압수수색한 사실도 있고 나름대로 철저히 수사를 진행해 왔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특검하고 잘 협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도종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횡령 부분인지 아니면 국고에서 보조금 받은 것을 유용한 것인지를 가린 후에 후자라고 한다면 환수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가 각종 자료들을 활용해서 등기부 등본 등을 포함해서 활용한 바로는 5,800만 원 누림기획에서 빼돌린 게 분명해요.
네.
예? 근데 이게 2015년 예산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적어도 2015년도에 이렇게 그 횡령한 사실이 확인되는 거라면 2016년도 예산 집행 과정에서도 같은 상황이 발생됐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지원받아서 직접 이 사업을 집행한 차명회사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이 차명회사 누림기획에 대해서도 국고보조금에 대한 집행 실태 조사됐습니까?
예, 지금 저희가 한국동계스포츠영재센터에 그 보조금을 지급한 것이 6억여 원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정산을 했는데 정부에서 받은 돈 6억 원은 용처가 분명하게 밝혀졌지만 지금 자부담으로 되어 있는 그 민간 기업에서 받은 부분이 이 개인 회사로 유출된 이것이 지금 정황이 밝혀지고
네. 네. 예. 예. 네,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강원도 홍천 철원하천 양구인제 출신의 황영철 의원입니다. 문체부 장관님, 누림기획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예.
예. 어떤 회사죠?
문체부, 제가 의원님 기억이 지금 하도 많은 대행사가 있어서 그 어느 행사, 예, 네.
네. 네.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세요. 장시호 씨의 한국 동계 스포츠 영재센터 국고보조금 지원 사건과 관련돼서 보고 싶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런 미르 K스포츠 재단의 출연금 어떻게 환수할 것이냐에 대해 대단히 관심이 많습니다.
네.
지금 두 재단에서 모금된 금액이 전체 얼마죠?
774억 원 규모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공익활동을 내세운 비영리 공익법인의 경우 국가나 지자체 재산을 귀속시키고 비슷한 공익사업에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이 환수 계획과 또 활용 계획에 대해서 지금 나름대로 준비하고 계시는
의원님, 제가 제 설명이 불충분했었나 봅니다.
네.
국고가 보조금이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유용한 게 없는데 민간 기업으로부터 받은 돈에서는 이 돈이 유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매칭 사업이기 때문에요. 예? 자부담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부담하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그 자부담 부분입니다.
자부담을 하지 않았다는 건 결국 자부담 부분을 횡령했다고 보는 거예요.
예, 민간 기업이 준 돈으로 자부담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명확하게 살펴서 진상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드시 요거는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이번 국정조사에서 또 하나 관심 깊게